야, 다와 다와 다와. 집합 집합. 형 여기다 궁박아. 이 새끼 여기다 텔포 깔거든요? 저기다 궁박아줘.
야, 쟤 치팅 쓰는 거 봐봐.
아, 씨발 존나
일부러 웃지
5명이라고?
열받게 하네.
이거 맞아?
형 저기 빨리 궁 써줘요.
아, 그럼 우리 설마 이거.
아, 알았어, 알았어.
죽여 죽여! 야! 아니 씨발!
어딨어?
안돼! What the fuck!
좆됐다.
그 여심 저격의 정석 이 뭔지 제가 딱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이 형님 전판 닦이시고 너무 급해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5분만요. <laughs> 오늘 또 이제 바이리 형님이랑 듀오하기로 했는데 그래도 이제 바이리 형 인정해줄 때 됐지. 바이리 형 또 이번에 세계대회 갔다 왔잖아. 저와 이제 동등하거나 그 이상으로 제가 좀 인정을 해야 되지 않나. 세계대회 갔다 왔으니까. 아니 근데 이 형님 MMR이 좀 이상한데? 보지도 못하는 친구들이 막 잡히네?
어, 그래, 왔니?
안녕하세요 형님. 형 근데 전적 봤는데 좀 형 MMR이 좀 그렇네요. 형님 MMR이 조금 이제 악취가.
형 전적 봐, 형 못하지 않아. 넌 잘했냐, 씨발?
이번에 전 존나 잘하죠.
이 새끼 봐야겠다. <laughs> 잘하네, 씨발. 보고 있는.
아, 그래도 형님이 이번에 세계대회 다녀오셨으니까 저와 동등하거나 그 이상으로 쳐드릴게요.
<laughs> 동등하진 않지. 너넨 1승도 못 거뒀잖아.
형님 1승 했어요?
우리 이겼잖아, 제르시아.
제르시아 이겼어요?
와, 이 개새끼 너 관심도 없네?
<laughs>
와, 이거 완전 개 씹새끼 아니야, 이거?
형님 근데 솔직히 꿀조였잖아요.
무슨 꼴조야, 이 미친놈아. 어떻게 이기는데.
아이 꿀조잖아요 솔직히. 저는 그 쟁쟁한 G2 센티넬 그때 당시에 그 친구들 상대로 이제 세트를 땄다고 볼 수 있죠.
응, 그때 당시 센티널 광탈했어.
아니에요. 운이 없었어요 그 친구들. 제가
그때 아, 형 저격료 왔다.
형님 저 친구 보는 친구는 아니죠?
파이팅.
보는 친구는 아닌데 잘해.
아, 그럼 상관없어요. 제 손에서 정리되니까.
쟤 저거 되게 잘 쏜다. 헤드헌터.
아이, 잘해봤자 제 아래에요. A 같은데?
아니, 야 뭐야, 연막 여기였구나. 아 미안.
B 없다, B 없다. A인 듯? 리딩했어, 리딩했어. 저희 유홀 더블로 가죠 형.
챔버.
어!
오!
헤드헌터 씨발 개잘 썼는데요?
내가 말했잖아, 쟤 잘 쏜다고.
<laughs> 저 친구 그 친구예요? 전설게이 프로 감독?
프로게이 그 친구야.
잡아줄게. 왜? 상대 또 핵이야? 대경?
핵이야.
아, 게이 전설 프로적인 뭐 노셉션 바일 감독이었구나. 아.
아비.
오. B long 대시 썼다.
이러면 되지.
BBB 그냥 B 백업인 듯? 그냥 후커밖에 하나 있어요.
아, 연막 친다.
얘 후커 했어, 얘 후커 했어.
아, 도디야, 도디.
기다려봐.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아마 모를 듯 나. 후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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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커.
CT가 없구나.
야, 기다, 기다. 싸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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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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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라시아이마세! 이 새끼가 말이야.
야, 저거.
바로 배쳐버렸어요.
오케이.
B long 있어요. B long 체임버. 아, 그냥 서열정리 할게요, 형.
나 연막 차지 말해.
아, 대가리 P1이다. 오, 아니 씨발.
아,
아니 형, 이 새끼 핵이에요. 진짜.
제발 그만해.
나 커버할게.
<laughs> 아니 진짜 뭐야. 야, 팬텀 먹으러 온다, 팬텀.
롱에 폭탄.
잘 가시고.
잘.
형 긁으면 죽어. 쟤 P1이야. 어. 뭐야 이 미친놈.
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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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도디야,
<laughs> 안돼!
오이, 오이야.
어디 있는데?
아이고, 까비.
아, 나겨나.
아니 형 밴달, 아 밴달 살걸. 뭐야 force buy인가? 오케이.
여기다 연막 쳐버려.
질러야 쓰겄다.
헤이 헤이!
짜지시고.
슈타는 소리 들렸어 여기 앞에.
다운. 오!
아이고.
Nice!
나이스 브림.
Nice!
오, 씨발, 좆될 뻔했네.
어휴. 어휴.
<laughs> 어이, 좆될 뻔했네.
Adiós.
뭘 adios야, 씨발, 뒤져놓고.
형님 근데 제 B롱 그냥 바로 청소기로 밀어버렸어요.
수비는 운영이야, 결국. 알지?
아 근데 게임 드릴 줄 아는 사람 두 명이서 게임하니까 확실히 솔큐 할 때보다 좀 편하긴 하다. 근데 확실히 이게 알고 모르고 차이가 좀 크거든요, 이 개념이.
그럼.
좀
Supporting은 또 기가 막히게 해주잖아.
그쵸. 숨통이 좀 트인 느낌? 말 안 해도 딱 형 느낌 알잖아요. 이분 오퍼 들고 올 것 같아 뭔가.
아, 이거 레이스 드롭 빠짐.
아 형 그냥 맞짱 쓰면 안 돼요 저?
요루.
또.
화나는데? <laughs> 아니 씨발.
요루 컷.
씨발!
<laughs> 형님 잠깐만요. 다음엔 이겨드릴게. 다음엔 이겨드릴게.
아니야, 너 욕한 거 아니야. 제트 욕한 거야, 나.
아 그럼요. 잘못은 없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저도. 아 안되겠어. 너 다시 한번 들어와봐.
내가 볼 때 내 저격로한테 너 존나 탈탈 털릴 것 같다, 너.
아니야 형 이거 밴달아 혹시 한 번만 빌려줄 수 있어요? 저 진짜 잡아드릴게. 아 진짜 잡아줄게.
<laughs>
아 진짜로.
나겨라.
예.
형은 똥바지가 아니야.
아 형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똥바지가 아니라고.
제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해요 형.
<laughs> 씨발.
아 진짜로. 아니 존나 자존심 상하네. 야 너 일로 와봐. 진짜 씨발 맞짱 한 번 더 떠 너. 일로 와. 난 뺑도 안 써. 나와.
여기.
우와!
지랄하네, 진짜 이 개새끼. 아, 진짜 짜증나. 씨발, 나겨라, 이 개새끼야.
못하겠어.
<laughs> 내가 죽는다고 했잖아.
아니 저 새끼 핵이에요. 야 오퍼 나오는 사람. 네온님 오퍼 나오시나요?
오퍼 나올 잠깐만요.
아 저 한 번만 주세요. 진짜 한 번만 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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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진짜 씨발.
<laughs>
밴달은 드릴게. 밴달은 드릴게. 야 너 씨발 한 번 더 와봐. 진짜 죽여줄게.
바로 가보자.
아 나 죽여줄게. 씨발.
아, 어질어질하다, 어질어질해.
앉아 앉아 앉아. 아 존나 띠껍네 저 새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나와봐. 진짜 죽여줄게. 넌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
걔 내가 봤을 때 또 온다.
그니까요. 무조건. 아 무조건. 일로와 일로와 씨발.
나겨라? 아유, 진짜 개새끼 진짜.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너 때문에 내가 자꾸 공짜로 죽게 되잖아.
아, 성능 집합?
야 집합 집합 집합. 야 죽여 죽여 죽여. 야 다와 다와 다와. 집합 집합. 형 형 형. 여기다 궁박아. 이 새끼 여기다 텔포 깔거든요. 저기다 궁박아줘.
야, 쟤 치팅 쓰는 거 봐봐.
아 씨발 존나
일부러 웃지야.
5명이라고?
열받게 하네.
야, 맞아?
형 저기 빨리 궁 써줘 형.
아, 이러면 우리 설마 이거
아, 알았어, 알았어.
죽여 죽여. 야! 아니 씨발! 안돼! What the fuck! 아니 씨발! 야 저 새끼 핵이야. 신고해 신고. 미친년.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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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진짜 핵인데?
매노행위 부정행위 비인가 프로그램 사용. 아 이 새끼 비인가 프로그램 사용했어. 100%야 100%. 야야 준혁아 가자 가자.
아.
저 새끼 죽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짜지시고. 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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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족밥 컷! Nice!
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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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오카 내렸어.
후포.
나견아, 씨발, 어떻게 한 번을 못 이겼어.
아니! 아니, 얘들아, 내가 상대편 저거 핵쟁이 잡았잖아.
아니, 내가 잡았잖아요.
내가 잡았어. 아, 뭐야, 내가 안 잡았는데 너가 잡았네? 씨발, 내가 잡은 줄.
너 죽었어.
샀는데.
그냥 벽 느끼고 핵이라고 하고 있는 거야, 나견이가.
아, 성재형 빨리 도와줘요. 빨리 도와줘.
왜 스틸백까지 써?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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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 필이야
바로 잡잖아,
아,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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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easy
필이야.
형은!
컷, easy 컷. 꺼져. 아, 게임이 쉬워 그냥. 역시 명님이십니다. 저 새끼 형한테만 죽어주네, 저 새끼.
<laughs> 스카이와는 다른 샷판.
아니, 형한테만 죽어주잖아요.
레이즈 큐.
네가 못 잡는 거 아닐까?
형한테 충성을 바치잖아요, 쟤.
맞아?
예. 아, 저 새끼 abusing이네.
샤워.
나이스.
아싸.
오케이. 미쳤다, 이제.
형님, 근데 좀 진짜 추잡하시네요. 어떻게 abusing을 살 수가 있어요?
자신감 좋았어. 자신감.
무슨 업이지?
자신감 좋기는 살짝 믿음 살짝.
형님, 어떻게 핵쟁이로 abusing을 살 수가 있어요, 진짜?
<laughs> 야, 니가 저 새끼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말아먹은 라운드가 몇 개인지는 알고 얘기하냐, 너 지금?
아니, 설마 아까처럼 그 1대4
형님, 근데 아까 전에 5명이서 가.
너 지금, 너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말아먹은 라운드가 5개야.
형님, 저 새끼 5명이서 가는데 4명 잡았잖아요. 그때 형 살아있었죠, 저희 4명 뒤지고.
그래.
되네.
저거 해광 캐릭터만 그거 off해놓고 저희만 죽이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오 뭐야.
한 대, 왼쪽, 왼쪽, 왼쪽.
템.
잡았어, 해킹이 잡았어, 형님.
희망.
뭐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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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있잖아.
어.
아,
어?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수고했습니다.
Force buy and rush B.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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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Force buy and rush B.
당연하 형 이제 그만하고 싶은 생각이 조금씩 드는 것 같아.
아, 그럼 내가 해킹 한 번 더 잡을게, 근데.
하하하하하. 이번 판은
자.
오케이, 할 수 있어.
무효죠.
<laughs> 아, 왜?
이런 거는 내가 잡아줘야 돼.
아, 왜?
아, 좀 비정상적인 게임이었잖아요.
<laughs> 뭐가?
효카 내가
아, 씨발, 뱅가드 왜 안 떠? 이거 무효해야 되는데.
나오는 거 컷.
오, nice 준혁이.
잡았어, 해킹.
이건 어딘데?
나도 몰라. 사이트는 아니지 않을까, 적어도?
너 뺑 있잖아.
진짜 비밀이다.
아, 뺑을 왜 써요, 형? 바로 좋은 자리 먹어야죠. 형 판단 너무 똥이에요.
알면 방패야.
111 레이지.
알면 방풀, 알면 방풀. 아, 이건 씨 나가야겠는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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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샤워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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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들.
둘.
Z?
아니, 굶겼어.
장전해야 돼.
쉘.
도망갔죠?
하나 더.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예.
<laughs>
오, 진정해.
이겼어, 이겼어. 이긴 게 중요한 거야. 야, 근데 우리 준혁이가 상대 체임버를 좀 잘 잡네. 너가 좀 담당해봐. 준혁아, 너 지금 꼴등이지만 상대편 잡으면 2인분 인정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아, 근데 저거 이번에도 둘일 것 같은데, 뭔가.
우리도 둘이야, 우리도 둘이야.
아, 있어!
그렇지, 준혁아.
오!
준혁이 해줘.
개.
비율? 롱이다.
롱롱롱.
캐리.
캐리. 아, 준혁아 좋다. 지금 준혁아 좋다. 야, 지금 상대편 체임버 지금 자존심 상해가지고 계속 나올 거야. 준혁아, 한 번 더 부탁할게. 저 새끼 지금 아주 화났어.
야, 백사 백사리들.
어이구야. 커비, 커비 다운. 잘 가라.
나이스.
오, nice. 준혁이, 준혁이 좋다. 새끼 지금 어? 당해보니까 지금 어질어질하지? 이럴 때 허를 찌르는 A 가주는 거야 지금. 오! 아니! Nice. 설마!
나이스.
어? 되나? 어, 반풀도 못했어 얘네!
어?
또? 어?
나이스!
나이스.
No!
아,
나이스
바일!
나이스.
캐리!
바일 캐리.
나이스, 나이스.
와, 역시 노장은 죽지 않는다.
캐리!
봐봐. 아니 상대 체임버 지금 불 밟고 일부러 죽어준 거 봐. 저 새끼 악질이라니까. 믿긴 놈이네. 얘들아 이거 2점짜리 라운드야. 2점짜리 라운드 따보자.
상대 체임버 답살할 확률은 몇 퍼센트야요?
그냥 버리고.
아니야, 쟤 무조건 밴달이야. 무조건 밴달. 준영아, 너만 믿을게.
그건 네.
그렇지! 야, 삐롱 요루, 삐롱 요루궁, 삐롱 요루궁.
야, 오퍼, 오퍼.
오, 준영아!
우리 먹고
준영아!
나이스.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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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
백사! 나이스! 야, 준영아! 지렸다! 차라리 미는 판단 나쁘지 않아요, 형. 제가 가르쳐준 대로.
<laughs> 닥쳐 씨발.
갑시다. 형님.
에임 떨려.
아, 그대로 형 그냥 정보원 하면 정보원, 정보원. 아, 거기까지 밀어야지.
아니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니지, 거기까지 밀어야지!
아니 CT잖아 CT잖아 가야지.
아, 바이리 형 똥 판단이었는데 팀이 잘해줬다. 나이스, 나이스.
아, 해볼게.
지랄하고 있네 병신 같은 새끼.
화이팅.
형, 근데 방금 쭉 미는 판단 진짜 똥이었어요, 근데 진짜로.
오케이.
밀어야지.
아니에요. 피드백 마렵네, 진짜로.
이런.
삐롱둘, 삐롱둘. 오, 씨발. 오, 삐롱 전진 나왔다. 삐롱 전진 나왔다.
야 A 먹었어. 나 이건 A로 와봐.
천천히.
와!
이제 죄송합니다.
아, 진짜, 진짜 아쉬웠다.
하나도 안 하셨어.
게이 전설 프로적인 뭐 노셉션 바일 감독. 저 친구네. 부태기 형도 저 친구한테 병 느꼈잖아.
와, 이 새끼 2대5로 그냥 개털렸네? 상대 체임버한테?
저도 2대5예요.
너 말이야 너.
<laughs> 형님 왜 제 걸 먼저 보세요?
그래. <laughs> 니 거 봐야지. 그럼 내가 누구 거 보냐?
왜 제 걸 봐요?